여기 왜 피가 나오지?
네?
이게 뭐지?
아재 장갑에서 손에서 그런가 한번 봐봐요.
내 손이야?
네, 거기서 피 나올 그게 없어요.
왜?
한번 봐봐요, 장갑 벗어가지고.
왜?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차를 여기 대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 골목이라 가지고 안 들어갔는데
이거를
어떡하다가.
막 그거 했는데 막 쑤시고 막 이랬어요. 우리 부엌 가져오는 기사가 자기가 도와준다고.
아, 그거. 네. 누가요?
이 부엌 가져오는 기사가
부업 아저씨 빨리 불러오세요.
쑤시고 해가지고 더 들어가는 거 아닌가 몰라요. 물도 몇 번 내리고 막 이랬어.
물 내린 건 크게 어차피 상관없는데.
아, 우리 아저씨 알면 나 죽어요 진짜.
아, 쑤시는 거는.
큰일 났다.
에? 언제 오시는데요?
저녁이에요.
에?
7시 돼서 오는데 지금 솔을 내가 얼마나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럼 시간은 일단 여유 있으니까. 네네. 아저씨 알면 죽는데요. 빨리. 아저씨 오기 전에.
솔이
아저씨 오기 전에. 아, 큰일 났다. 들어갔다, 안으로.
들어갔어요?
예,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이거 들어갔어요.
없어요.
이거 이런 거. 딱 예.
이만하게 들어갔어요?
딱 이렇게 손잡이까지 다 이렇게 있어요.
딱 이거예요?
네.
와, 이건.
이게 지금 이렇게 됐는 거 아닌가 몰라.
하...
그래갖고 아자가 도와준다고 막 그거 호스 있잖아, 호스. 그거 막 집어넣고 막 옷걸이 넣고 막 이래가지고
네. 와, 이거 넘어가 버렸다. 사장님 몇 시에 오신다고요?
7시. 지금 막 점심도 안 먹고 지금 배도 안 고파가지고 막 긴장이 돼갖고 막 눈도 잘 안 보이고 한다 놀래가지고. 우리 아저씨가 원값 별로거든요.
별나요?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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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갈게요.
네.
얼마나 별나시길래.
아 진짜 막, 아 지금 죽겠다. 눈도 잘 안 보인다니까. 아침 놀래고 나서 지금.
아, 제가 해드릴 테니까 일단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 제발요.
일단 지금은 이거 변기 이거 지금 붙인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네 보니까.
이거 5년 됐어요.
이거 한 지가?
네.
이게 뭐지? 실리콘인가?
아니에요. 그 겉에 거는 실리콘 우리 아저씨가 붙인 거야. 원래 실리콘 아니에요. 안에 딱딱한 거 있잖아.
맞죠?
이런 거, 이런 거.
네, 스펙 시멘트.
이걸로 붙인다다 우리 아저씨가 그거 실리콘 가 싸놨다니까.
네.
다시 또 위에다가.
그냥 가만히 내버려뒀으면 간단하게 끝날 일인데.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일단 제 차에 좀 갔다 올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빨리 하고 가야 돼, 빨리. 아저씨가 무서운 분이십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직 시간은 지금 이제 한 2시 반 정도 됐으니까 제가 4시간 만에는 빼겠죠.
골목에 대한 또 차 또 빼달라고 하는 거 아니죠?
서비스 좋네요.
아유, 우리 아들 해주는 거야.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유, 제발 변기는 안 깨고.
예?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꾸 그러니까 제가 더 걱정되잖아요. 혹시
막 어지럽고 막 아우.
그냥 편안하게 일단 계셔보세요. 지금 변기가 지금 조금 단단하게 붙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변기 뜯어야 돼요.
변기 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저녁에 사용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나마 좀 불행 중 다행인 게
네. 네.
저게 너무 하얘가지고 백시멘트 새로 발라도 별로 티 안 날 것 같아요.
네. 금방 굳어요? 금방 굳어요?
굳는 거는 어차피 사장님이 이렇게 유심히 안 보면 새로 뗐다 붙였다 했는지 모를 거니까.
근데 지금 변기 금토 갔는데 거기서 뛰면 괜찮겠어요? 저기 지금 거기 지금 금 같죠?
에?
보이죠?
금 갔어요?
네.
어디요?
여기 금가 있어요.
어디요, 어디요?
여기 밑에.
에? 아, 안 돼. 안 돼요.
이거 변기 바꾸는 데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에?
변기 바꿔주진 않아요?
변기를
네. 어차피 띄고 붙이면은 또 그냥 똑같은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시간 또 더 걸리지. 변기를 또 가지고 와야 되니까. 그것도 똑같은 걸로 해야 되잖아요.
아니요, 똑같은 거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들켜요.
에?
근데 들키는데 이제 해놓으려고. 어차피 새로 한다 하면 들켜요. 근데 이거 지금 갈라지는 거라서 지금 띄면 못 쓰죠.
네. 아니, 이거 제가 그냥 하다가 안 깨지면 쓸 수 있죠.
그럼 지금 가가 있는데.
제 조심해서 떼봐야죠, 일단.
아니, 신발 이거 신이 그 물 들어가는데 그 신발.
여기 왜 피가 나오지?
네?
이게 뭐지?
아재 장갑에서 손에서 그런가 한번 봐봐요.
내 손이야?
네, 거기서 피 나올 그게 없어요.
왜?
한번 봐봐요, 장갑 벗어가지고.
왜? 내 손 아닌데?
그거 피 나올 그게 없는데.
왜? 이 피가 여기서 나온 것 같은데?
거기서는 피 나올 이게 없어요.
왜 변기가
아, 나 눈이 좀 침침해가지고.
피를 흘리지 왜? 피나요 여기.
<laughs> 몰라요. 들고치는 거 좀 치워드릴게요.
사장님, 그게 그나저나, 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 괜찮아요. 사장님 오늘 뭐 조퇴하시는 건 아니죠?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거 없죠?
네.
난 그게 지금 걱정이에요.
그런 건 없는데 저녁에 뗐다가 붙였다가 하면은 이제
혹시 갑자기 일찍 들어오실까봐. 예. 그건 제가 일단 최대한 제가 티 안 나게 한번 해볼게요, 그거는. 하, 깨지면 안 되는데. 뭐가 뭐. 이거 어디서 뭐 깨지는 소리가 나? 응.
좀 불안한데 그거.
아, 이게 다 깨져 있네.
어디가요?
여기 깨져가지고 실리콘을 다 발라놓으셨네, 보니까.
어디 깨져서 발라놓은 거예요?
여기 지금 금 가가지고 실리콘 다 발라놨네요.
그러면 재사용했던 거라서 그런가 보다.
여기도 다 깨졌네. 아, 큰일 났다.
그러면 변기를 아니야.
아,
그럼 바꿔줘요 그냥. 어차피 그 게임 우리한테 어차피 들키게 돼 있어. 그냥 깨세요.
그냥 일단 제가 그냥 깨는 게 아니라 일단 이 망치질한 건 제가 그냥 안심하고 가볼게요. 일단.
네, 그리고 타일을 바닥 타일도 안 깨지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거는 깨지는 게 없는데. 아, 일단은 제가 하는 데까지 할게요.
네.
아, 드니까 다 깨지네.
다른 데만 상처 안 나면 돼요. 근데 그게 사용했던 걸 재사용해서 그래요.
재사용한다고 깨지지는 않거든요. 으아!
그게 어디 들어가 있어, 그게.
으아!
그 안에 있는 거는 맞죠?
아니, 깼죠.
그거 한번 깨봐야죠. 어디 있는지 보고.
깨면 안 돼. 저거.
아니, 안에 어디 있는가 보고 내려갔는지 있는지 보려고 그거 확인하고.
여기 있잖아요, 지금.
있어요?
내려갔으면 변기 물이 잘 내려가야죠.
아니, 여기서 막혔을까 봐.
물이 안 내려가잖아요. 여기서 안 막혀요. 여기 막혔으면 물이 차 있어야지.
그래도 확인해주면.
아니, 보여요, 지금.
보여요?
여길 봐요, 여기.
아.
여기 있잖아.
<laughs> 네, 여기 이게 손.
보여요? 웃음이 나와요?
어이가 없었어요. 어이가 없어서.
보이죠? 보이죠?
이거는 그러면 딴 거 뭘로 해도 안 됐겠네. 안 끼면은. 안 깨지게 하려고 했는데 뭐 안 깨지고 걔나 금인가가 있었는데. 그래갖고 바꿔. 알았어요. 그냥 어떻게 좀 하세요.
외숙모?
응.
외숙모까지 알아요 지금 이 사건을?
네. 내가 전화를 오늘 다 했거든. 물어본다고.
에?
물어본다고 소문 다 내놨거든.
그래요?
동네 미장원에서 물어본다고.
차차차.
그냥 말로 그래요?
에?
어차피 사용 못하는데.
에?
어차피 사용 못하는데.
그대로 앉혀놔야죠.
이거야?
그렇죠.
이게 다 깨졌는데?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사장님이 실리콘으로 막 이렇게 발라놨었다고. 여기도 금 가 있었고.
아니, 다른 거 바꿔줘요.
에?
바꿔달라니까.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 바꿔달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그럼 바꿔줘요, 그냥. 어차피 그 게임 우리 하시 어차피 들키게 돼 있다. 나 아직 바꿔주는 줄 알았는데. 난 이제 그 솔 그것만 사진 찍으려고 내가 했는데.
예.
애기 아빠 이제 물어보면은 이거 확인했니까 물어보면 보여주라고.
그래요?
바꿔달라고 내가 이때까지 얘기했는데. 나 아직 그래 바꿔도 돼.
이게 안 빼도 돼 이거?
안 빼도 돼요.
자, 그러면 자.
그것만 사진만 찍게 해달라고.
아, 그럼 사진 찍으세요 빨리.
이 사람. 이걸 어떻게 써 이거를. 그래도 재개발 될 때까지는 지금 한 6년?
네.
6년, 7년까지는 써야 되는데.
이제까지 이렇게 쓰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 근데 다시 붙이기는 좀 그렇잖아요.
다시 붙이면 더 감쪽같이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안 해요?
바꿔요.
저는 바꿔드려야지.
어차피 들통나기 때문에 새로 해서요.
철도 미치겠다 정말로.
아예 마음을 놔버렸어 이제. 배는 안 고파 너무 근데 밥 먹고도 남은 시간인데. 아.
식사하세요 그래도.
아니요, 배가 안 고파요.
예, 사장님. 인데 변기 한 대 혹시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안 돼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미치겠다. 지금 바빠가지고 외근 나가 있다 하는데 전부 다 변기를 못 갖다 준다네.
그럼 어떡해요?
가지러 가야 될 것 같네. 사장님 뭐 따로 오신다는 얘기 없죠?
네, 없어요.
아,
엄청나게 까다로워요.
까다로워요?
네.
그러니까 혹시 사장님이 뭐 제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하시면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이상하게 들어가 있어. 저기 딱 기대했는데 안 기대져가지고.
오케이.
근데 아저씨 이거 배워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
<laughs> 배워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걸 배워가지고 하는 거냐고요?
네. 처음 이거 할 때.
처음 설치해요, 변기.
진짜요?
응.
초짜잖아, 그러면.
예? 초짜죠.
초짜잖아.
예.
그럼 잘못하면 어떡해.
예?
잘못하면 어떡해. 원래 이거 안 해줬어요?
예?
원래 변기.
오늘 처음 설치해봐요.
아이씨, 그러면 안 되는데.
예?
그러면 안 되는데.
한번 볼까? 아, 지금 처음 설치해서 지금 설레고 긴장되고 막 그렇네요. 보니까.
아, 진짜 처음 설치하는 거예요, 변기?
예. 아니, 도대체 뭐 어느 정도길래 그래요?
원래는 안 그랬는데 사람의 삶에 찌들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
예.
원래 사귈 때는 안 그랬지.
옛날에 연애할 때 그러면 누가 뭐 결혼해줘요?
응, 연애할 때는 안 그랬지.
안 해주지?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 쉽게 안 바뀌는데, 근데. 와, 어떻게.
근데 지금은 이제 나이가 먹어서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옛날보다는.
예.
아우, 그래도 이제 나이가 말이 많아지더라고.
아, 근데 지금, 근데 이제 겁에 이렇게 질린 모습을 보니까 좋아져도 막, 예?
응. 나 아침에 울었어요. 아침에는. 아침에는 울었어. 기사 우리 부엌까지는 기사 왔을 때.
이 아저씨 불러와요, 빨리. 이 아저씨가 다 저질한 거라니까, 이거.
야, 해준다고 자기 안 그래도 아까 전화 왔더라.
이렇게.
어머니 어떻게 됐어요? <laughs> 이러면서
그 아저씨 진짜 웃긴 아저씨네. 저지레
전화 왔어. 그래가.
당하고 이제 뭐 어떻게 됐냐고, 뭐, 그러면 어떡해.
아니. 그래도 남자가 잘해주니까 뭐 초보자도 어쨌든 간에 잘해주면 좋지.
잘 하는 것 같아요.
예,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노력하는 게 보여요. 예. 잘해주려고 하는 노력이 보여요.
아, 다행이네.
응.
좋게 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잘만 해주면 돼요.
지금 이걸 처음 해봐가지고 큰일 났네.
에이, 자꾸 그 소리 하지 말고 해달라니까. 아, 쌩하고 좋긴 진짜 이쁘긴 이쁘다. 똑같은 하얀 건데도.
네?
쌩하고 좋긴 좋아요.
제가 좋아요.
예뻐요. 응, 예쁘다.
임무 완수!
보여줘야 돼서.
임무 완수했습니다. 변기 설치 성공. 일단 사장님한테 제 번호만 안 알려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문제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담배도 좋지도 않은 거.
<laughs> 담배 피다 혼났습니다. 변기 교체. 변기 교체 훈훈하게 첫 시공 마무리했습니다.
이거 한 개 끼우는데 4원인데. <laughs> 이거 한 개 끼우는데 4원인데.
에? 4원?
이거 바뀌.
계산해보세요. 몇 개 끼워야 되는지. 미치겠다 정말로.
지금 뭐 마실 거 하나 드릴 거예요.
예?
마실 거 하나 드릴 거예요.
나 지금 입맛이 없어요. 지금 사장님이 무서운 분이라 가지고.